분들이 많이 있네요. 우리 친구들 여기 계신 평분이들께 인사할까요? 네. 좋아요. 자자 여기에 큰 삼각형 두 개. 중간 삼각형 하나. 작은 삼각형 두 개. 와. 정 사각형 하나. 그리고 평행사변형 조각이 있어요. <laughs> 일곱 조형들과 함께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놀라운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해요. 지금부터 일곱 조형들과 함께 하나님의 놀라운 이야기를 들어보는데요. 박수와 함성을 함께 해주시면 아이들이 더 힘이 날것 같습니다. 박수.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왕이신 하나님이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하나님이 가라사대 땅이 있으라 하시니 땅이 열리고 푸르고 드넓은 바다도 만드셨어요. 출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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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푸른 산곡에서는 새들이 아름다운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와, 새다! 어디 그 뿐인가요? 하나님께서 향기롭고 아름다운 꽃도 선물하셨어요. 와, 이쁘죠? 그리고 종류대로 공물을 만드셨죠? 여러분들 한번 어떤 동물인지 맞춰보세요. 우리 친구 중에 김태호 친구가 좋아하는 동물이라고 하는데요. 무엇일까요? 네, 여우! 네, 여우군요. 여우, 안녕. 안녕. 마지막 날, 하나님께서는 그 형상대로 흙을 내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어, 아담이군요. 네. 술로 있는 아담이 안쓰러우셨던 하나님은 아담이 니피 잠든 사이 아담의 발비뼈를 취하셔서 하와를 만드셨어요. s 선악가를 봐. 탐스럽지 않아? 하나만 먹고 봐. 하나님의 말씀을 떠올린 하와는 싫다고 거절을 하네요. 이걸 딱한 입만 먹으면 하나님처럼 눈이 밝아질걸. 결국 하와는 베베코임에 넘어가 선악가를 집어듭니다. 멀고 먹고 눈이 밝아진 사람인지, 두려 두려워, 남기 두려워, 고하나님려워 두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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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워 두려워, 나려워 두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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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다른 곳에서 성안과 성함과 해당을 찾으래 점점 더 하나님께로부터 머어러 갔어요 그리고 결국 우상을 승비하게 되었어요 하나님이 없는 그들의 삶은 절망이 가득했고 죄의 얼굴에 매인 사람들에게 더 이상 기쁨은 없었습니다 매일매일 눈물과 한식이 가득했죠. 세상의그 무엇도 그들을 위로할 것을. 아들을 이 세상에 오르시기로 하셨답니다. 사람의 몸을 이룩이키고 스스로 낮아지십니다이 아름다운 세상을 창조하시고 죄로 인해 죽을 수 밖에 없는 보잘것없는 우리를 위해 진짜까지 아끼지